난 유패라고 함. 예, 일단 오늘 찍을 영상 와이지오피알오 유기오프 영상입니다. 유기오프 같은 경우는 전문 카페에 있고 전문 당하시고 전문 등검 하시면 돼요. 예, 제가 일단 오늘 찍을 영상은 뭐냐, 좀 되게 좀 특별할 거예요. 이게 어느 한 분께서 이제 좀 미션 같은 걸 내주셨어요. 이거 이번에 정말 미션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주인공 이제 아크파이브, 아크파이브에서 나오는 그 이천오백짜리 몬스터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야를 닮은 주인공들이 쓰는 그 이천오백짜리 몬스터들, 물론 한 마리는 이천오백이 아니지만 해가지고 그런 이제 카드들을 전부 다 이용하는 덱을 맞춰달라고 부탁을 받았거든요. 해가지고 이런 덱에다 맞췄습니다. 일단은 사, 그, 사, 그분께서 이제 부탁하신 카드가 오타이즈 펜듈럼 드래곤, 그 다음에 스타, 스타브 베놈 퓨전 드래곤, 그런 다음에 클로잉 싱크로 드래곤과 그 다음에 다크리비는 엑시 드래곤 사용하는 그런 영상을 찍어달라고 부탁을 받았거든요. 해서 그래서 일단은 이제 오타이즈 드래곤이나 이런 덱 같은 경우는 여기 일단 마술사랑 콤보하면 매우, 매우 편하기 때문에 일단 덱을 이렇게 맞춰봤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는 클로이 싱크로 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이제 조유의 마술사를 이용해가지고 레벨 육짜리 몬스터, 뭐 여기는 이제 청룡의 마술사와 아니면 마제스펙터 유니콘을 이용해가지고 특산시킬 예정이고요. 왜냐면 유니콘 같은 경우는 이제 뭐냐 엑시즈를 써버리면 묘지로 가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만 싱크로를 하면 이제 엑스트라로 돌아가기 때문에 딱히 그렇게 문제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필드에서 있는 상태에서 싱크로 시킨 다음에 그걸 소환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펜듈럼 소환시켜서 유니콘 소환시키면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유니콘 이렇게 유니콘과 그 다음에 여기는 뭐였냐 조유의 마술사 이용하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엑시즈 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문제일 것 같아가지고 일단 해안의 마술사와 도르베트 조커를 최대한 이용하겠습니다만 여기는 용맥의 마술사도 일부러 집어넣어가지고 레벨 사짜리 좀 추가를 시켰고, 그런 다음에 레벨 사짜리 몬스터 사우전드 블레이드까지 이용시켜가지고 일단 묘지로 이제 보여줬을 때 특산을 시켜가지고 최대한 이제 레벨 사축 몬스터 좀 아끼는 형식을 쓰겠고요. 그 다음에 융합 몬스터 같은 경우는 스타더 베, 베놈 퓨전 드래곤 같은 경우는 융합이 필요 없는 게 얘는 오타이즈 퓨전 같은 경우는 그냥 이제 필드에 있는 드래곤종 융합 몬스터를 이제 기재된 융합 몬스터이기 때문에 얘는 베놈 퓨전 드래곤 같은 경우는 드래곤종 몬스터이기 때문에 이게 오타이즈 퓨전과 그 상상에 맞기 때문에 이거 마침 여기는 펜듈럼 드래곤이나 이런 몬스터이 전부 다 어둠 속성이 맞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쉽게 소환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쉽게 쉽게 아마 돌릴 것 같습니다만 여기서 하나 미션이 있다면 바로 이겁니다. 제가 앞에서 설명을 이렇게 빨리 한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왜 네오스랑 에어 허밍드가 들어갔느냐. 이거 같은 경우는 또 다른 분께서 네오스 덱을 이제 한번 맞춰달라고 부탁을 받았기 때문에 그건 또 섞어봤습니다. <laughs> 이게 제가 옛날에 쓰던 방법인데요. 레벨 이제 어차피 이제 펜듈럼이 이제 레벨 일부터 팔이기 때문에 칠짜리 몬스터까지 소환시켜요. 해서 네오스, 블랙 매지션, 뭐 스타우스 드래곤 소환시켜도 뭐 그런 덱도 맞췄었는데 이걸 약간 좀 본따 맞는 네오스까지 집어넣어가지고 이거는 미라클 콘택트까지 이용시켜서 에어 네오스로 이제 만약 자신 라이프가 상대보다 적을 경우 소환시켜가지고 상대에게 바로 역전을 시키는 그런 카드가 이제 그런 약간 좀 신기한 것도 좀 노려볼 예정이고요.
일단은 비케는 떠볼게요. 덱은 그냥 즐기려고 맞춘 거기 때문에 딱히 이기는 걸 목적으로 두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좀 느긋히 찍어볼게요. 평소에 사람들이 저보다 너무, 말이 너무 빠르다 해가지고 설명충은 어쩔 수 없이 말이 빨라야 하는데 <laughs> 약간 그런 게 좀 마음에 안 드셨나봐요. 일단 용의, 용의, 어, 용혈의 마술사와 오토아이즈 펜드론을 습관시켜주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비소성을 무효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공격표시 소환시켜도 되겠네요. 일단은 네오스는 아낍시다. 어, 마침 딱 이렇게 두 개 나왔기 때문에 에어, 에어노스가 바로 나오겠죠. 엔드를 쳐줄 때 효과가 발동이 되면서 덱에 존재하는 해안의 마술사를 가져옵니다. 해안의 마술사는 레벨 사짜리 몬스터면서 벽을 다 콤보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해안의 마술사를 가져오고요. 묘지를 보내고, 오, 그 콤보 하겠네요. 블레이드 블러 한 장 세트하고요. 오, 청룡의 마술사 좋아요. 해안의 마술사 효과를 발동시켜서 해안의 효과를 발동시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청룡의 마술사를 pendulum 지정을 시켜주고요. 그런 다음에 청룡의 마술사 효과를 발동을 시켜서 덱에 존재하는 어, 뭔가 엑스트라 덱에 존재하는 해안의 마술사를 가져오고요. 그런 다음에 발동을 시켜서 해안에 버린 다음에 필드는 마음을 파괴합니다. 오, 파괴하기 잘했죠 이거는. 그런 다음에 특수환 시키는 것으로 필드에 이거 하나 둘만 소환시킬게요. 음, 둘만 소환시켜야겠다. 이게 비케이기 때문에 상대가 <laughs> 유니콘이 안 나온 이상 못 이겨요 쟤를. <laughs> 발동을 시켜서 덱에 존재하는 해안의 마술사를 다시, 아, 묘지에 존재하는 해안의 마술사를 다시 가져오고요. 그런 다음에 특수환시킨 몬스터 제가 실수로 붉은 강령밖에 안 집었는데 이게 좀 이따 좀 바꿔야겠다. 이거 레시, 뭐냐 레시피 좀 바꿔야겠다 좀 이따가. 어, 딱히 저걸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괜히 공격표시를 소환시켰네요 얘는. 엔드를 칩니다. 생각해보니까 저 비케를 어떻게 이기지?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여러분 자세히 생각을 해보니까 유니콘 말고는 이길 게 없어요. 어, 세상에 잠시만. 필드 갑자기 클린했어. 뭐 문제는 안 되죠. 해안의 마술사로 이제 소환시키면 안 되니까. 오또, 아 맞아, 베놈 드래곤 있지. 아 맞아 맞아 맞아. pendulum 지정을 시켜서 효과를 발동시킨 다음에 마지막 남은 청룡을 가져오고요. 이게 청룡이 레벨 육이면서 벽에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무조건 가져와야 돼요. 그런 다음에 발동을 시켜서 물론 이거 파괴시킬 수 있는데 그 콤보는 안 하도록 하겠고요. 일단 특수 소환을 시켜줍니다. 탕탕탕탕 까지만 소환시킬게요. <laughs> 까지만 벽으로. 오호, 최강의 벽이야. 그런 다음에 오토아이즈 퓨전 드래곤. 자, 먼저 나옵니다. 스타드 베놈 퓨전 드래곤이 일단은 초반 개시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효과를 발동시켜서 피디는 레벨 뭐냐 절반만큼 공격력이 올라, 아, 공격력만큼 올라가고요. 베놈 퓨전 드래곤 효과 발동시켜서 엄마를 레드 드래곤 공격만큼 공격력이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안 되네요. 어, 아, 같은 이름을 지우면 되는구나.
오! 세상에! 이런 극사적인 콤보가 있단 말인가. 자, 베놈 퓨전 드래곤 아주 강력한 카드로 나와줬어요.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엔드 할게요. 이제 튜너 몬스터 나와주고 벽에 다 놔주면 됩니다. 번개. 안 돼. 안 돼. 악! 이천오백 남았네요. 베놈 퓨전 드래곤은 너무 허무하게 파괴됐어. 저기서 번개가, 어? 아니? 심지어 라이프까지 적어? 이건 각이야! 특수소환. 하나, 둘. 어, 아니, 아니야. 이건 일반 소환시키지 마. 머리를 굴려. 일단 최대한 몬, 많이 몬스터를 소환시켜야지. 그런 다음에 이거까지 소환시켜주고요. 자, 이렇게 소환시켜줘요. 그런 다음에 엑시즈 소환시키는 것으로 다크 리베리움 엑시즈 드래곤 소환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발동을 시켜서 이거 소재 두 개 째는 것으로 저걸 공격력 절반만큼 공격력이 올라갑니다. 그런 다음에 에어네어스 소환시킨 다음에 상대 main phase에는 뭐냐 라이프 수까지 오백 라이프를 회복시켜주고요. 라이프가 너무 적은 것도 문제니까. 그런 다음에 이거 두 장을 대로 되돌리는 것으로 에어네오스를 특성시켜주고요. 그러면 삼천 차이기 때문에 공격력이 오천오백이고 오천오백으로 때리면 사천이백 데미지가 들어가고 하나를 공격 표시 나와라. 됐어, 이겼어요. 이러면 다 오타이즈 펜듈럼 드래곤은 데미지 줬을 때 데미지가 두 배가 됩니다. 아니야. 아, 그렇지. 어차피 산, 여러분이 부탁한 건 소환시키는 거니까. 자, 멋있게 끝내야죠. 오타이즈는 적을 파괴시킨 걸로 처리되고 다크리베리움 엑시 드래곤은 마지막을 처리해줍니다. 바로 여기는 헤드기어를요. 좋아요. <laughs> 오, 재밌군요. 역시 주인공 카드들은 뭔가 재밌단 말이야. 어, 그런데 제가 약간 좀 천천히 찍겠다고 해놓고서는 좀 빨리 찍었네요. <laughs> 너무 빨리, 빨리 찍은 것 같기도 하고 버릇이어서 그런 거 이게. 오늘 제목은 세트, 세트에 채우라고 해, 뭐냐, 세트에, 세트 공포증에 채우라 해야 하나? 오! 배가 만족스럽네요. 만족! 일단은 팔지장승 용혈을 가져오고요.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 끝이에요. <laughs> 저 끝이에요. 해안을 특수화시켜주고, 엔드랍니다. 야, 하필 비소성이야. 성기사다. 우후! 어, 역시 잘하네? 아, 하나밖에 없으니까? 아하. 어, 클로이 싱크로로 나올 수 있겠다. 일단 두 장을 특성시켜주고요. 일단은.
그런 다음에 조이로 마술사를 일반 소환시킨 다음에 이거 묘지에서 소환 가능하기 때문에 액! 특성시킨 몬스터를 클로인 싱크로 드래곤 특성시켜주고요. 아니 잠시만, 발동을 시켜. 하! 띵! 자포케, 자포캐릭이라니. 크리스탈 웨이 싱크로 드래곤! 어머 세상에, 이거까지 나보네. 저걸 마지막 처리를 해주고 엔드를 합니다. 이래서 조이의 마술사가 집어넣는다니까? 두 번 할 수 있어 이거를. 이건 예상치 못했다. 자, 크리스탈 베인 싱크로 드래곤이기 때문에 웬만해서 안전해요. 어, 맘모스 플래시? 왜 넣었지? <laughs> 아 맞다, 레벨 육짜리에서 넣었지? 아 맞다. <laughs> 이거 또 다른 육, 육지원이었지 이거. 까먹고 있었다. 근데 스위치에서 소환시켜야겠네. 자, 이러면 이걸로 이걸 때린 다음에 이걸로 이걸 때린 다음에 이걸로 이걸 때립니다. 좋아요. 엔드. 음. 근데 아까 전에 그거는 영상 지워야겠네. <laughs> 일단 효과를 막았을 때 일단 없애고요. 여러분들 모르실 겁니다. 제가 아까 세트 너무 공포했는데 뭐냐 두려움에 떨어가지고 영상을 말려먹어가지고 하나. <laughs> 일단 홍채의 효과를 발동을 시켰는데 홍채로 뭘 해볼까요? 뭘 파괴하면 잘 파겠다 할까? 음. 흠. 어. 어반. 옷도 이제 펜드론, 펜드론 드래곤 가져오고요. 아 맞다. 해안의 마술사가 왜 제한, 제한인데 한, 두 장 넣냐고 하면 해안의 마술사는 지금 시월 금제 준제입니다. 지금 칠월 금제에서 지금 이거 제한으로 뜨고 있는 거예요. 혹시 헷갈린 분들을 위해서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특산을 시켜서 이참에 그 네 마리 다 나와볼까? <laughs> 안돼, 성, 상대 성기사야. 그러기 좀 힘들어. 그럼 라이프를 없애면 되지. 호. 호호. 될 것 같은데 이거. 엔드를 칩니다. 뭐였냐? 필드에 몬스터 있을 때죠? 그렇지. 이게 있어야지만 약간 좀 의미가 있기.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Canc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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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cel. 잠시만요. 어dim? 캔슬이 안 되네요. 심지어 세트네. <laughs> 심지어 세트네. 에라 모르겠다. 가자! 스타트 베놈 드래곤! 베놈 퓨전 드래곤! 어택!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laughs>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나도 모르겠구만. 일단 다시 한번 랜덤 돌려볼게요. 에이, 아깝다. 다 소환시킬 수 있어. 배가 배, 배 상태가 덱에 존재하는 청룡의 마술사를 가져옵니다. 선청룡 펜듈럼 콜! 용혈을 버리고 해안의 마술사, 그래, 해안의 마술사와 용혈을 가져온 다음에 제가 이거 하려고요. 이거랑 이거 한 다음에 특수환 시켜줍니다. 이거 두 장을 특수환 시켜주고요. 우후! 그 다음에 발동을 시키면 이걸 다시 가져와서 원상복구할 수 있습니다. 펜듈럼 이런 맛이지. 암 라이트로드 덱이다. 엄마야, 나는 왜 저거를 다시 서치 못할까? 유니콘이 나와버리네. 이제는 마음 견제해도 됩니다. 일단 해안의 마술사 효과를 발동시켜서 청룡을 지정한 다음에 청룡의 마술사 효과를 발동시켜서 다시 한번 해안에 가져온 다음에, 이제는 청룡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러니까 왜 이 말하고 있냐면 전 영상 지워진 영상에서 너무 견제를 하다가 청룡 없는 상태에서 너무 견제만 하다가 망해가지고 해안에 버려도 됩니다. 이건 레이크 블루 스케일. Oh my god. 이거를 그냥 안전하게 유니콘을 소환시키고요. 유니콘만 안전하게 소환시킨 다음에 특수환 시켜줍니다. 하! 야후! 특수환을 이렇게 시켜주고요. 효과를 발동시키면 다시 한번 해안에 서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서치를 한 다음에 얘 발동을 시켜서 얘랑 얘를 지정을 시켜주고요. 이건 약간 좀 괴롭히는 거죠. <laughs> 다시 한번 제외시키거라 뭐 이런 뜻이기 때문에 얘는 아쉽게도 이제 효과를 못 발동하기 때문에 그냥 때려주고요. 이천구백 데미지를 보여주다니 눈물이다. 내가 카운터 함정 쓰지 못하게 만들어주지. 천팔백! 그런 다음에 일반 소환이 했기 때문에 엔드를 쳐줍니다. 효과는 다시 돌아오고요. 할 게 없어. 눈물! 베놈 퓨전 드래곤. 어머, 세... 아니 베놈 퓨전 드래곤이야. 오드아이즈 퓨전 드래곤인데. 도르비트 조커를 소환시키고 효과를 발동시킵니다. 이게 바로 무겐 루프! 에게 존재하는 레벨 육짜리 몬스터를 가져와야 하는데 이게 뭘 가지면 잘 가져왔다 할까? 그래, 좋았어 너. 맘모스 플래시. 재밌는 콤보를 보여드리죠. 효과를 발동시킵니다. 해안을 버리고 저 카드를 파괴시킨 다음에 갤럭시 사이클론이네요. 그런 다음에 맘모시 플래시. 맘모스 플래시가 일반 소환이 안 되나요? 아, 이번 턴 도르비트 쪽을 일반 소환시켰지. 깜빡했다. <laughs> 완전 까먹고 있었다. 그럼 뭐 특수환 시켜줄게요.
레벨 육짜리 무려 세 장이야! 유후! 이게 어, 뭐 하면서 소환시켰어요? 아, 마술사가 필드에 있구나. 총력 마술사. 아, 이것도 가능하네? 어디 뭐가, 아, 아! 근데 보텍스 들어갈게요. 얘랑 얘랑 특수한 시켜주고요. 이렇게 하면 다시 한번 좀 이따 총력 마술사 쓸 수도 있죠. 그런 다음에 얘 효과 뭐니? 발동을 시키면, 어? 오, 이런 효과야? 오, 멋있다. <laughs> 의도치 않는 저 뭐냐, 보텍스 묘지행. <laughs> 효과를 모르는 자의 최후. 아, 저런 효과니? 미안. 나 저런 효과인지 몰랐어. 엄마야? 엄마리요? Oh my god! 아니야, 기다려. 그렇지. 저놈이 나올 줄 알았어. 하지만 기다렸다! 아니야, 기다리지 마. 아니야, 쓸 때가 아니야. 아직 쓸 때가 아니야. 각을 노려야 돼. 이런 보텍스 다 써버렸네? 낭패다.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자, 이 순간 유니크 효과 발동을 시켜서 이 카드와 저 카드를 패로 되돌립니다. 이건 매우 중요해요. 한 장을 세트했군요. 상극의 마술사. 아, 좋습니다만 돌비트 조커를 소환시킵니다. 조커를 효과 쓰면 덱에 존재하는 덱에 존재하는 해안의 마술사를 가져올 수 있고요. 어우, 깜짝이야. 갑자기 전속전 하려고 하네. 봐주려고 하니까. 내가 좀 놀, 갑자기 노니까 갑자기 얘가 역전하려고 하네? 활동을 시켜서 다시 한번 해안을 서치하고요. 아, 옷까지 서치해버리네. 괜찮아요. 그럼 그 서치한 거 버리죠 뭐. <laughs> It's cool. That's cool. 그런 다음에 특수화 시켜줍니다. 또, 아, 아, 또 갤럭시 사이클론이야? 아, 다 그냥 다음 턴 없애야겠다. 봐주려 했는데 안 되겠구만. 아니야. 봐줘도 돼. 봐줘도 돼. 효과를 써보게 전에. 또 그걸 할 때가 된 것 같군요. 일단은 해안의 마술사 다시 한번 서치해주고요. 그런 다음에 더블 조커 유니콘 올려서 얘랑 얘를 진행을 시켜주고, 그런 다음에 battle phase 진행시켜서 얘를 때린 다음에 main phase 투에 써봐 효과. 써봐 효과. 어? <laughs> 효과 써보라고! 애들! 이런 게 바로 진정한 고통이지!
효과를 썼기 때문에 오백 라이프 데미지. 이제 효과는 못 씁니다. 어? 썼네? 네, 자폭. 어차피 못 이기는 않으면 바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laughs> 아쭈 좋아! 제대로 복수했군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오드아이즈 네오스 덱인가? <laughs> 일단 네오스 나왔으니까 오드아이즈 네오스 덱을 돌려봤는데요. 이거 제목이 참 길어, 좀 길어, 엄청 길어질 것 같네요. 안 그래도 평소에 제목이 엄청 길어서 그냥 문제인데. 일단 덱 콤보는 정말 괜찮습니다. 아니, 원래 이게 자체 콤보는 사기여가지고, 왜냐면 이게 다크리벤 엑시드로만 나왔지, 솔직히 말하자면 여기서 팬텀 나이츠 런처까지 나왔으면 이게 겹쳐서 얘를 소환시키거든요. 그럼 얘 효과가 세 제거를 하고 선입피드 한 장의 대상을 발동했을 때 그 공격 몬스터 영을 하고 원래 공격만큼 이거 공격력을 올리는 효과를 갖고 있고요. 하필 공격도 삼천이에요. 그런 다음에 상대 효과를 발동했을 때 이 카드 엑시소재 제거가 발동할 수 있다. 효과를 무효하고 파괴하고 그 묘지에 존재하는 엑시즈 몬스터를 고르고 특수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뭔가요? <laughs> 이 효과 대체 뭔가요? 만약 거기서 강염용 있으면 강염용 같은 경우에는 아, 그 엑시즈 소재 갖고 있어야구나. 다크, 다시 락, 다크리벤 엑시드 소환시켜서 이천오백 데미지 주거나 아니면 얘 소환시켜서 이천팔백 데미지 주거나 아주 그런 미친 콤보 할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일단 엑시즈 자체에서도 지금 이런, 이런 효과를 갖고 있고, 근데 얘도 효과 뭐냐, 몬스터 효과 맞고 얘도 몬스터 효과 맞고 얘는 몬스터 효과를 베껴요. 그리고 얘는 뭐냐, 데미지 두 배를 주고요. 게다가 서치까지 해요. 천오백이야. 그렇기 때문에 자체 콤보들이 원래 좋아가지고 이렇게 이런 형태 나올 수, 나올 수 있었던 것 같네요. 주인공 카드인데 이렇게까지 할 수 있다니. 게다가 뭐냐, 네오스 그 조건까지 맞춰버리면 갑자기 네오스나 따당 한번 나와서, 나와가지고 라이프 차 때문에 갑자기 이겨버리는 경우도 있고, 아까처럼. 예, 어쨌든 지금까지 봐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저 댓글 플러스 구독 버튼 영상 마칠게요. 그러면 끝! 빠이빠이! 오늘 귤이 참 맛있었어. 예?